여기 있죠. 사회공헌 기념석. 태화루는 에스오일이 공사비 전액을 기부하여 건립되었습니다. 에스오일. 에스오일 박수. 아, 경치도 좋고 시원하고 좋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태화루의 역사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천구백십 년대죠. 말이 있고 나루터에 뱃사공이 있고, 요거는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울산, 지금 이 교량이 태화교 같습니다. 용금소라고 이 태화루 앞에 있는 그 웅덩이, 쉽게 말하면 뭐 태화루는 고려 성종이 울산을 행차했을 때 이곳에서 잔치를 열었을 정도로 유명한 뭐 곳이랍니다. 그러면 얼마입니까? 구십 년하고 백한, 백한 십오 년 정도 전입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청강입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이 태화루가 옛날에 여기에 그 무슨 예식장이 있었죠?
네, 옛날에 로얄 시장이 있었다고.
아, 맞아요. 예, 로얄 예식장. 그전에는 제가 역사책을 읽어보니까 이 자리에 뭐 태화사라는 큰 절이 있었다 하더라고요.
네,
뭐 그것까지는 모르겠고, 예, 예.
네, 신라 선덕왕 때, 성덕, 네, 선덕여왕 때, 이제 자장율사가 그, 그 당시에 당나라에 유학을 가 있었는데, 이제 신라가 조금 위급, 어, 위급한 상황이어서 이제 자장율사를 불렀거든요.
엄청 큰 절이었다 하더라고요. 아, 네. 아, 예. 예.
그때 이제 울산에 그 자장율사가 당나라에 있을 때 태화지 연못에 이제 신라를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 해가지고 태화지 연못에 이제 물었는데 어 뭐 나 어 그 신라에 이제 돌아가면은 신라의 구청탑을 목탑을 예, 예, 황룡사 어, 구청 목탑, 예, 목탑을 만들면 나라가 위기에서 구할 수 있다 해가지고 태화지 연못에 예, 신인한테 물었어요.
예. 예. 아, 황룡사 구청석탑하고 연관이 있는 것 같지? 아, 예.
예, 네. 그래서 그 신인의 이제 그런 걸 부렁을 그걸 이제 듣고 어, 신라로 돌아와서 구청 목탑을 황룡사지에 이제 구- 황룡사의 구청 목탑을 만들고 그 태화지에 사는 용의 예, 예, 덕을 예, 용의 그, 그 덕을 빌기 위해서 지은 절이 태화사.
네. 음, 맞아요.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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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음. 이 앞에 웅덩이가 뭐 하나 있었죠. 또 웅덩이가 여기 뭐라더라?
요 바로 앞에가 황룡연이에요. 황룡이 사는 연못.
아니, 여기 밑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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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위에 그 간판이 희미하게 보이던데, 무슨 진가 뭐 억수로 큰 웅덩이가 있었다 하더라고요.
네, 황룡연. 아, 황룡연이고 용금소라 부르기도 하고요.
아, 아, 용금소 맞아요. 아, 용금소.
예, 예. 그리고 황룡이 여기 사는 거죠.
아, 이게 보상비하고 그런 거는 어떻게 됩니까?
이게 태화지.
대충 예.
보상비는 뭐 사백칠억 정도 들은 거 알고 있는데, 그냥 시에서 부집을 매입하고 했고요.
아, 그때, 예, 예, 예. 아, 예.
이제 로얄 시장이 다 이제 철거를 하고 나서, 예, 여기 이제 발굴을 했어요.
그렇죠. 예, 예. 아, 발굴예.
예, 발굴하니까 신라시대 때, 어, 연화문 순막새, 예, 그런 기와도 나오고 한, 했거든요. 그리고 건물지가 태화사의 이제 부속 건물로 보고 있어요. 원래 이제 요 뒤쪽에가, 어, 태화사라는 절이, 예, 있었던 걸 보고 있는, 음.
아, 그게 나왔잖아요. 그, 그, 지금, 지금은 울산 그 박물관에 되어 있는데, 학성공원에도 갔다가 또 경남도청에도 갔다가 그 수난을 많이 겪었다 하더라고요.
십이지상 박물관이 있어요. 예, 십이지상 사리탑. 아, 원래 학성공원이 있었어요. 맞아, 맞아. 예, 예, 예.
제가 읽어보니까 그것도 특이하다 하더라고요.
도청에 있었, 예, 도청에 있었던 거를 이제 원래 어디서 발견했냐면 여기 뒤에 동강병원 뒤에 반탄골이 있어요.
동강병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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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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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반탄골에서 그걸 이제 수습을 한 거를 이제 경남도청에 있다, 있다가 이제 요 태화 그 학성공원 있죠.
아, 아, 예, 아, 예,
예, 위에 정상에 있다가 울산박물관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울산박물관으로 옮겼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청랑이 이런 정, 정보, 예, 맞아요.
보물입니다.
정보 좀 아시지요?
네, 네, 십이지상.
일반 우리, 우리 시민들 잘 모른다니까.
예, 거기 십이지상이 이렇게 둘려져 있고, 어, 종 모양으로.
아, 예, 예. 위에. 맞아요.
여기 주변이 십이지상이고, 종 모양으로 돼 있고, 이제 사리탑, 뭐 이제, 그러니까 부처님 진신사리를 봉안했던 걸 보고 있어요.
예, 예, 예. 그 위에. 어. 그렇죠. 그 앞에 뭐 덮개가 있었니?
예.
이렇게 이런 소리도 있더라고요.
음, 그 하여튼 그런 좀 특이한 모양이죠. 음.
그래서 하여튼 뭐 에스오일이 이천십사 년경에 그 건축비를 한 백억 정도 들였답니다. 그때 당시에 백억.
네네.
아이고, 에스오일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렇죠. 예. 감사하죠.
우리 그리고 해설사님 오늘 감사드립니다.
네, 좀 <laughs> 도움이 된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유, 아유, 또 불렸답니다. 태화루 멸실. 여기에 그 로얄 예식장이 있었는데 철거하고 이 건물을 지으면서 이게 나온 그거랍니다. 예, 우리 태화루에서 태화루를 감상하면서 쫙 채널을 한번 돌리겠습니다. 이리 오너라, 걔 아무도 없느냐? 태화루입니다. 태화루. 아, 그래도 이런, 여기가 옛날 다른 건물이 있었습니다. 개인 사유지였는데 아마 매입해서 그 건물을 철거하고, 어, 이 태화루를 건립한 것 같습니다. 태화루, 촉석루, 영남루 한번 올라가 볼까요? 신발을 벗고 가야 돼. 음. 신발을 벗고. 아, 멋집니다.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울려라. 여봐라, 술하고 안주를 더 갖고 오랬다. 아, 정말 시원합니다. 태화루기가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태화루 전망입니다. 저 건너편이 남산입니다. 남산. 경주 남산도 있고 서울 남산도 있고 울산 남산도 있고. 어, 저기는 뭐 유유자적하게 배가 운항하네. 물고기 잡는 배는 아니겠지. 멋지죠? 울산 놀러 오세요.